돈도 많은데 팩토리 많이 짓자고? 팩토리는 많이 지을 수 있는데 가스가 없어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가스가. <laughs> 돈은 많은데. 가스, 가스, 가스가 모자라. 팩토리 하나 더.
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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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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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핵 떨어진다! 아니, 짐레이너한테 핵 공격을 꽂아 놓는다고? 갈만한데? 아직까지는?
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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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스캔. 어디? 잠깐만, 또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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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또, 또 나야? 또 나야? 설마?
이거 아주 신나는군.
어디야, 어디? 아, 여기야? 헐, 잠깐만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